오늘 어디 가는지 민채가 말해주세요.
오늘 규현 생카에 갑니다.
그러면 지하철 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주문을 먼저 해야겠다.
하나, 둘,
됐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추워 죽겠다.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유키
유키 유키. 진짜 맵다 지금. 대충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게 딸기야?
어.
섞으라는 거였지? 민채 바쁘구나.
너무 힘들다.
내가 찍은 걸로 난
예성이 생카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찬영이 안 해. 아까운데? 먹자.
오늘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이건 맛이냐?
그,
포개졌어.
다 먹기 전에 예절샷 찍을 걸.
나 혼자 찍어버렸어.
이렇게 해서 이쪽 밑에만 찍어주겠니? 가능? 이 각도로 들어줄 사람 이거 한 번만.
하나, 둘, 셋. 오, 이게 바로 썸네일.
이게 당
이야, 너네도 찍을래?
응.
같이 찍을까?
이걸로 찍어줘.
가보세요. 조규현 안 가리게. 하나, 둘, 셋. 민차야, 조규현 가려. <laughs> 하나, 둘, 셋. 좋았어. <laughs> 우리 셋이서 한번 찍을까?
하나, 둘, 셋.
야, 진짜 예쁘다, 여기. 야, 이거 만져봐도 되나, 케이크? 가짜겠지?
그래.
좋아.
와우.
와, 너무 예쁜데? 이 전날 그날 아니야? 유스케?
어, 유스케.
유스케지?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야, 내가 말하는 게 너무 이상해. 으악! 이건 생각 못했다.
까지 사야 되는 거지?
그래야
저 케이크 어떻게 들고 가지? 이따 뭐.
이거 이틀 주는 거 아니야?
그래도 문제야.
그건 그래.
<laughs> 일단 주문할까? 저도 밀크티랑 컵케이크.
밀크티랑 컵케이크요.
감사합니다. 스페셜 특별히 장난 아니고요. 야, 너무 귀여운데? 야, 저 귀 크다.
아니, 이게 너무 귀여워.
아니, 여기 협찬 너무 예쁘다.
안녕. 저희는 홍대 입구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홍대 입구역으로 가서 마지막으로 갈 곳은 어디?
스위디스트입니다.
스위디스트. 네. 저희가 지금 뭘 찍고 있냐면 남산타워를 찍고 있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그러니까 남산타워 너무 뽀짝해. 저희는 스위디스트에 가고 있는데 지금이 3시가 좀 안 됐거든요. 근데 4시 오픈이어가지고 1시간을 기다려서 할 예정입니다. 손 시려워 죽기 직전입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도착해서 켤게요. 안녕. 아, 티켓. 얘야.
이거 인형이 너무 귀여워.
인형? 아, 안경 썼어. 개 귀여워.
귀여워서 사망. 너무 잘 만들었다, 티켓.
이건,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이제 이걸 어떻게 어디에 넣냐가 문제야.
어.
야, 이거 한번 하자. 나 지금 손이 따가워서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코로나19가 덕질법인가, 이제?
어떤 거 안 해?
이거
아, 없어, 없어.
있던데?
있다고?
응.
뭐가 들었어? 어? 야, 뭐야? 야, 킹받네? 잠시만. <laughs>
이거 약간 랜덤인가?
야, 랜덤도 이런 랜덤이 있냐? 아, 짜증나.
야, 막내 라인 예쁘네요, 여러분.
당첨이네. 이게 뭔가 있나?
그렇네.
야, 짜증나네. 야, 예쁘다.
이거 멤버별로 들었나 보다.
열어봐. 아, 짜증나.
우와.
잘 보고 고를걸. 어. 또 한 개 더 챙겼다.
맛있는데? 밑으로 내려가니까 덜 쓰고 맛있는데?
아, 그래? 한양의 말투 중독된다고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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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실 둘이 똑같이 생겨가지고 누가 덮밥이고 누가 뜨끔인지는 구분 못해.
괜찮아. 나 아직도 김정은 장아 <laughs> 왜 그건 못한다고.
꼬맹 멜로? 멜로는 마시멜로 하얀색.
아, 꼬맹이는 뭐야?
꼬맹이는 몰라. 아니 근데 마시멜로인지 몰라 나도. 그냥 내가 외우는 방식이야 그게.
세 가지를 맡았는데 이게 틸다제이에서 받은 거, 이것도 틸다제이에서 받은 거, 그리고 이게 제일 처음 받은 건데 러비니돌에서 받은 거고요. 이렇게 스티커 요게 하나가 있고 해서 세 개가 있고, 그다음에 이거 스티커 내가 뽑기로 뽑은 거 요거가 하나 있고, 야, 그다음에 요거는 컴마카페에서, 지금 컴마카페에서 받은 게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배송이 안 와서 걔는 나중에 까는 걸로 하고, 언제 틸다제이에서도 컵홀더를 이렇게 받았고 여기 핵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랑 그다음에 규현이 사진 이렇게 쭉 있고, 엽서도 이렇게 받았고, 포카 두 개인데 하나는 이렇게 프랑켄슈타인이 그려져 있는데 이 포카에 짠! 이렇게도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짠! 내가 제일 귀여워하는 애들이야. 얘네가 이게 아까 말했던 그 규자크, 그리고 요게 비니규, 비니슨규 이렇게. 그 마지막은 스윗이스트. 이 규현이 뮤지컬 컨셉이어가지고 뮤지컬에 관련된 것들이 많더라고요. 여기 하나가 있고 여기는 규현이가 또 있어요. 이게 언제 규현일까요? 그거를 싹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마스크규, 이거 선착특전이었던 것 같은데 요게 있고, 그 다음에 할 때 쓰는 스티커가 이렇게 하나가 있고, 아무튼 요게 하나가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언젠지 모르겠어요. 인생 네컷도 있어요. 근데 얘는 짠! 뒤에도 사진이 있어. 여기 앞에, 여기 뒤에 요거가 있고, 여기는 짠! 두 개는 다 이렇게 쓰신 분들께 드리는 특전인데 이렇게 돼 있는데 빅터 프랑켄슈타인의 대사가 이렇게 써있고, 프랑켄슈타인 역에 있는 그거가 있는데 이렇게 들어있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여기에 이렇게 해서 생카 때 받은 것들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다음 영상에서 또 오시면 됩니다. 안녕!